후아유 9월 9일 창세기 21장 1절에서 34절 말씀 정독했습니다. 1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임신하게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들을 이삭을 낳았다. 사라가 아들을 낳으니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였다. 그리고 이삭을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고 나와 늘 함께 동행하셨다고 하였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한 자에게는 늘 동행하시면서 그 가정과 환경을 모두 책임져 주시고 편안을 주시고 웃게 하신다. 물질이 없어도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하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물질까지도 다 채워주시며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다. 부족한 것을 다 채워주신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그 돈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물질의 훈련을 또 시켜주셨다. 아브라함이 젖을 떼는 날 아브라함은 이삭을 위해 큰 잔치를 베풀었다. 사라가 본즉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것을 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라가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하였다. 사라가 이스마엘과 이삭이 기업을 함께 얻지 못하신다고 하였다. 즉 하나님이 주신 이삭과 사람의 능력으로 낳은 이스마엘과의 길이 가야 되는 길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한다. 아브라함이 두 아들을 놓고 근심할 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의 말을 들어주라고 하였다. 이삭의 자손으로부터 씨가 번성한다고 하였다. 하나님의 자손은 아벨의 자손을 말한다. 사람의 능력의 자손, 가인의 자손을 말한다. 하나님께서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도 보호하시다.
보호하신다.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 하갈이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하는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불러 하갈에게 물었다. 하갈이 내 아들이 굶어 죽게 생겼다고 하였더니 하갈의 눈을 뜨게 하여 물 엉덩이를 보이게 하셨고 이스마엘에게도 물을 마시게 해서 살게 해주셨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이든 세상의 자녀이든 다 하나님께서 다 만드셨기 때문에 다 하나님 자녀임을 나타낸다. 그리고 이스마엘이 장성하여 광야에서 활 쏘는 자가 되었다. 하갈이 이스마엘 아들을 애굽 땅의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했다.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언약을 하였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을 해주셨다. 하나님이 항상 하늘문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게 해주신다. 아멘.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브라함이 우물을 팠는데 아비멜렉의 종들이 와서 아브라함이 판 우물을 빼앗았다고 하였다. 아비멜렉은 몰랐다고 처음 들은 이야기라고 하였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왜 내게 알리지 않았냐고 하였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말과 소를 7마리를 가져다가 아비멜렉과 아브라함과 언약을 하는데 우물이 아브라함의 것이라고 언약을 하고 우물의 이름을 브엘세바라고 이름을 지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 즉 우물가에다가 에셀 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가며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다고 하였다. 주님께 아브라함과 항상 동행하심으로 아브라함이 어딜 가든지 보호하시고 거주하는 땅에서 모두 주님의 것으로 공급하여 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여 평생을 주님을 섬기고 영원구원의 기도로 올려드리면 주님께서는 일하신다. 그리고 100만 이름 찾기 아이디 영원구원이다.
이 100만 찾기, 100만 이름 찾기 아이들을 열심히 불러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해야 되겠다. 주님, 저의 소홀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저의 또 게으름을 용서하여 주시고 제가 깨달음과 동시에 행함으로 주님 앞에 올릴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하여 주시고 저를 나의 영을 아버지께서 아브라함과 같이 깨워주시고 듣는 귀, 보는 눈 다 열 수 있게 해주시고 입은 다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라크.